지금 들녘에 나가보면 이 풀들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이 풀이 갈퀴덩굴입니다. 전국의 산과 들에서 주로 자생하는 두해살이 풀인 갈퀴덩굴은 흔한 풀이지만 약효만큼은 귀한 풀입니다. 갈퀴덩굴은 줄기에 마디마디에 잎이 6개에서 8개씩 돌려나며 잎맥 위에는 작은 가시털이 돋아나 있습니다. 그래서 맨손으로 만지면 약간 까끌까끌합니다. 지금 이 갈퀴덩굴에 연한 순을 따다가 나물로 무쳐 먹는데 쓴맛이 있기 때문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담가서 쓴맛을 우려낸 뒤 무침으로 먹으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갈퀴덩굴의 생약명은 팔선초이고 갈퀴덩굴의 다른 이름은 소천초, 새천초, 가시랑코 등으로 부릅니다. 갈퀴덩굴 전초에는 쿠에르세틴, 갈락토시드, 아스페룰로시드, 탄닌질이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갈퀴덩굴 전초를 채취해 말린 것을 산완두라 하며 타박상, 통증, 신경통, 혼탁뇨, 장염 등의 치료제로 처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흔한 잡초가 고혈압의 위험을 쑥 낮추고 고혈압의 약 대신 혈압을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퀴덩굴은 약리 실험에서 혈압 강화작용도 있음이 밝혀져 고혈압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갈퀴덩굴의 알코올 추출물에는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이 있지만 심장 박동수를 감소시키지는 않습니다. 실험용 개에게 갈퀴덩굴 추출물을 정맥 주사한 결과 혈압 강화작용이 즉시 효과를 나타냈으며 독성은 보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갈퀴덩굴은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에는 말린 갈퀴덩굴 20에서 30g을 물 2리터에 붓고 1시간 정도 달여서 조금씩 물로 마시면 좋습니다. 혈압이 있는 분들은 지금 들녘으로 나가 이 갈퀴덩굴을 채취해 데쳐서 반찬으로 꾸준하게 먹으면 혈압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혈압이 많은 분들은 혈압을 낮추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입니다.
평소 매일같이 20분 이상 가벼운 운동을 해주면 혈압을 높이는 카테콜아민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해 혈관 탄성도를 높여 혈압을 떨어뜨려 줍니다. 의학계에서는 혈압이 있을 때 걷기나 달리기, 등산 같은 유산소 운동을 매일 20분 이상 꾸준하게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만 심장병을 앓은 적이 있는 사람이나 심장병 고위험군의 경우는 이른 아침 운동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는 보통 혈압이 높은 상태이고 기온도 낮아 운동 도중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는 1시간 이내에 짧은 낮잠을 자는 것도 혈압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팀은 평균 연령 62세 212명을 대상으로 낮잠과 혈압의 관계를 연구한 결과 낮잠을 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수축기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낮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고혈압약을 복용한 정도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 갈퀴덩굴은 대단히 안전한 항암 효과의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갈퀴덩굴은 식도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초기 폐암, 간암, 위암, 직장암, 소장암, 대장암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암 치료를 위해서는 갈퀴덩굴 신선한 생잎 줄기 200g 정도를 즙으로 내어 하루 2번 마시고 말린 전초는 36g을 물 2리터에 1시간 정도 뭉근히 달여서 조금씩 마시면 항암작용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모든 식물들은 암 치료약으로 사용하는데 자신의 체질에 맞는 약초를 찾아서 먹는 것이 항암 효과가 좋으며 처음에는 조금씩 먹다가 차츰 양을 늘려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갈퀴덩굴은 열을 내리고 소염작용이 있으며 풍사를 몰아내고 습사를 없애며 어혈을 흩어지게 하고 입안의 점액이 불처럼 뜨거워지는 증상인 담화열증과 풍열로 인하여 눈이 탁해져서 잘 보이지 않고 눈곱이 많아지는 증상, 풍습, 타박상, 외상으로 인한 피하어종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갈퀴덩굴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를 돕고 입맛을 돋아나게 해주기도 합니다. 갈퀴덩굴의 맛은 쓰면서 맵고 달고 떫으며 성질은 평하거나 약간 차가운 편입니다. 갈퀴덩굴은 극히 일부에서 복용 후 현기증과 구역증이 나타나지만 흑설탕을 넣고 복용하면 현기증과 구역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갈퀴덩굴은 지금부터 봄철까지 새순을 채취해 나물로 먹으면 각종 효과를 볼 수 있고, 봄이 지나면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고혈압과 암이 아닌 일반 증상에는 매일 건조한 갈퀴덩굴 6에서 15g을 물 1리터에 붓고 1시간 정도 달여 하루에 5번 내지 6번 나누어 마시면 각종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장부에 소화에 부담을 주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조금씩 마시다가 조금씩 양을 늘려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박동통과 외상으로 인한 피하어종을 치료할 때는 갈퀴덩굴을 짓지어서 외상 부위에 도포하면 됩니다. 오늘은 고혈압의 위험을 쑥 낮추고 고혈압 약 대신 혈압을 낮춰주는 갈퀴덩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